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현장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3룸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1호선 도원역 도보 5분 안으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위치한 현장입니다. 입주금은 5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초중고 학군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조건 상당히 좋고요. 좀만 가시면 스타벅스도 가까이 있습니다. 스세권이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내부 모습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으로 왔습니다. 자, 오른쪽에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두 칸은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타일 마감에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현장은 2억대부터 마련되어 있는데 팬트리 룸까지도 따로 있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될 정도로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양쪽으로 선반 설치하니까 완벽한 팬트리 룸이 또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다시 나가보면 복도가 펼쳐지잖아요. 근데 이 복도 상당히 넓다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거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폭은 3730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시거리도 충분하고요. 4인 소파 그리고 대형 TV도 무난하게 두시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는 채광이 진짜 좋은 타입이에요. 와, 제가 오후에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때 햇살이 진짜 잘 들어오니까 솔직히 땀이 지금 주룩주룩 나고 있어요. 에어컨이 안 켜져 있거든요. 근데 겨울철에는 난방비 절약 굉장히 잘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준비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돌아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이는 대로 자, 넉넉한 주방을 자랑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은 타원형으로 예쁘게 또 마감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리 이쪽 바로 쓰셔도 되고 부족하다 여기도 배치 가능합니다. 3구 전기 쿡탑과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레일 선반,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냉장고는 오른쪽에 한 대 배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을 들어왔거든요. 사이즈가 무려 3630이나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침대, 파우더룸, 붙박이장 이런 거 배치를 걱정하시잖아요. 이 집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쪽은 침대만 두시고요. 그리고 에어컨 설치돼 있어요. 근데 제가 보여드릴 게 이쪽에 남아 있습니다. 자, 문 뒤쪽으로 가니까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옷은 충분히 두실 수가 있고요. 의자만 배치해서 이렇게 화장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샤워 공간도 널찍하게 뺐습니다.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만큼 크고요. 환기창이 있다는 게 정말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곰팡이 습기 걱정 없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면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2900이 살짝 넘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보통은 안방과 거실에 에어컨이 있거든요. 여기는 세 번째 방에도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사이즈가 커서 성인 자녀가 있어도 걱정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 갈게요. 네, 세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세 번째 방도 2510에 그리고 2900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고요. 각 방의 개별 온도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그리고 방, 작은 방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모든 방 채광 잘 들어오는 거 확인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이제 두 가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다용도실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유롭게 더 마련되어 있어서 선반 두셔서 기타 등등 물건 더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반대로 돌아서 이쪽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마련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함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따뜻한 느낌이네요. 네, 지금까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제가 안방에 큰 드레스룸 파우더 룸도 보여드렸고요. 펜트리 룸도 있었습니다. 정말 2억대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내부 구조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입주금도 5천만 원이면 되니까 자, 안 볼 수가 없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